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? 해구름 따라 내 이름은 어디로 달빛을 쫓아 내 님 찾아간다. 어디에 있을까? 어디에 있을까? 내 님은 어디에 어디에 있을까? 아, 열심히 했어요. 아니 오늘 분들은 엿도 많이 안 팔았는데 박수는 그나마 억지로 몇 분 쳐주시긴 쳐주시는데 이분 다 붙어버렸네. 잘했다 하신 분들만 소리 좀 한번 질러주시면 안 될까요? 잘했다! 음, 아이고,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대답을 시원시원하게 잘 해주시네. 아, 오빠요? 그래, 우리 오라버니는 앞으로 크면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우, 그래도 어?
스물두 살이요.
스물두 살이에요. 그럼 내 동생이네? 내가 올해 백다섯 살이거든요. <laughs> 아유, 그래도 이렇게 농담을 받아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그래도 손님이 있으나 없으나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해봤어요. 사람이 없다고 그냥 대충 하면 안 돼요. 요즘 세상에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, 그죠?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, 언젠가는 쨍 하고 해뜰 날이 있습니다. 그죠? 응? 아유, 고마워요. 내가 이따가 이거 뭐 사러 갈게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봐봐, 우리 손님들이 그냥 별로 반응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, 우리 앞에 저 지금 용돈 주신 분이 저 앞에 보시면 아, 고급 옷 있잖아요. 막 스카프도 팔고, 음, 옷도 되게 비싼 옷인데 저렴하게 드린대요. 음, 그래.
이렇게 용돈을 주시네. 음. 혹시 우리 엄마 아버지도 뭐 우리도 우리지만은 앞에 보시면 우리 예, 먹거리를 해서 저기 보면 또 어, 공장도 가격으로 또 싸게 양말을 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요 앞에 보시면 또 여러분들 가정에 필요한 모든 물건들이 또 저렴한 가격으로 드린다고 합니다. 또 뒤에 보시면 또 시원한 또 아이스크림도 판매가 돼 있고, 예, 우리 지구석에 진짜 어, 볼거리가 제일 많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 나 노래 하나 가는데 이번에는 저거 하나 갑시다. 응, 저 좀 느린 노래, 그 언제 벌써 요 노래 하나 할게요. 어, 요 노래 하나 하는데 저기 죄송하지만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했냐면은 엿장사라서 엿을 하나 팔아볼까 하고 내가 열심히 했네. 예, 근데 어제는 그래도 이맘때 손님들 좀 계셨는데 오늘은 몇 분 안 계시네. 예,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했으니까 오시는 분들 외면 마시고 엿이라도 쫀득이라도 어, 수제 과자라도 드셔가면서 구경하셔요. 어, 자, 여기 바구니 하나 주세요. 응, 바구니 하나. 내가 직접, 어? 아, 그래도 이쁜 내 얼굴을 예, 보여드리면서 살살 꼬셔야지. 응. <laughs> 응. 뭘로 드릴까요? 어? 여, 어, 여 네 개 만 원. 응, 고맙습니다. 어. 네 개에 만 원이에요. 네, 만 원. 응. 우리 저, 응? 우리, 우리 엄마는 뭐 사셨어? 샀어요? 아까 샀어? 어. 우리 아버지는, 어? 이빨 아파서 못 먹어? <laughs> 알아요. <laughs> 우리 삼촌 온 김에 하나 사. 아니, 거기는 거기고 여기는 여기지. 어? 그래요. 어? <laughs> 그래요. 아무나 우리 사장님 없다잖아. 그래요. 일 절 다시 가자. 즉 짜잔 짠 짠 짜잔 짠. 내 나이 할머니 오면 다 끝난 줄. 저 삐라게 가봐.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았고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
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즉 아버지! 아버지! 아버지 혼자만 드셔. 좀 주지마. 아, 주지마. 저기 주지마. 돈 주고 사 먹으라 그래. 뭐 쪼잔스럽게 아까 팔아달라 했더니 앞에 오라버니한테 팔아달라고. 내 나이 할머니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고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가는 세월 잡을 수 없어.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 아우, 고맙습니다. 우리 우리 음식간에 우리 이모들 고마워요. 어디?
어디시냐면 요 지금 부침개 하신 분은
아니, 이거 용돈 주는 거는 우리 어 저기 이모가 주신 걸로 알고 있고, 아까 미락에서 오라고 하지 않았어? 거기서 뭐 팔아주지 않았어요? 그러니까 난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 어, 그럼 나 보기보다 엄청 똑똑한 여자예요. 어. <laughs> 우리 음식간에 우리 이모들 어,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고마워요. 어, 그리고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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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우리 전따이 우리 이모, 어, 그래도 음, 언제 또 거기 앉아 있어? <laughs> 음, 이렇게 또 큰 돈을 주셔갖고 고마워요. 이따가 우리 이모들 저거 우리 산삼 패드 좋은 거 알고 있죠? 어, 내가 그 갖다 드릴게. 응, 응, 목이 아프면 목에다 붙이고, 어, 다리 아프면 발에다 붙이고 그러시죠. 응. 아이고 참, 이거를 받아야 되겠지. 네, 그래요. 아니, 나 우리 상인분들한테 빈땅을 뜯었네. 앞에 우리 또 옷가게 이모님이 또 큰 돈 주시고, 음, 우리 또 미락 이모도 주시고, 어. 아, 점심 드시구나. 맛나게 드세요. 어. <laughs> <laughs> 자, 그러면 난 이제 얼마 안 남았지? 응? 아우, 오늘은 시간 엄청 빨리 간다, 야. 응. 한 두세, 두세 시간 한번 해버릴까? 응. <laughs> 응. 그래요. 사람이 없을수록 우리 힘내고 열심히 합시다. 응, 그럼 여러분, 그래, 여러분이란 노래 한 곡 음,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음, 노래 하나 갈게요. 이 노래 하고 마지막 곡으로 내가 하고 싶은 곡 해야지. 근데 아직 생각이 안 나네. 음. 자, 여러분이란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으면 갑시다. 뮤직 큐! 아, 마지막 곡 먼 훗날, 김지성 씨의 먼 훗날. 주 아사 이병숙님 어서오세요. 주 바람만 봐도 좋은 사람, 생각만 해도 좋은 사람, 지금까지 혼자 살아온 세월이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사람. 즉 거기서 무얼 하다 이제야 나타나 내 모든 걸 송두리째 흔드네. 사랑이 무언지 정이 무언지 뜨겁게 가르쳐주며 이렇게 말해 가슴 떨리게 나만 나만 사랑한다 말하네. 좋다. 그 말을 믿어도 될까요? 여러분, 여러분. 좋아 좋아. 주 오케이. 아사 바람만 봐도 좋은 사람, 생각만 해도 좋은 사람, 지금까지 혼자 살아온 세월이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사랑 없어 무얼 하나 이래가 나나 알아가 내 모든 걸 송두리째 흔들어. 토박이님 어서오세요. 사랑이 뭔지 정이 뭔지 뜨겁게 가르쳐주며 이렇게 말해 가슴 떨리게 나만 나만 사랑한다 말하네. 이 말을 믿어도 될까요 여러분? 여러분. 아, 그래 가자. 자, 이번에는 먼 훗날이란 노래 제가 오래간만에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. 즉, 헛, 이, 이, 헛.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가더라도 옛 추억에 매이지 말고 말없이 돌아가줘. 사랑이라 그런 놈 생각이 안 나겠지만 어느 날 그때는 이 사랑 다 떠나 후회됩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즉 요즘에 내 골반이 많이 굳었어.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가더라도 추억에 머물지 말고 말없이 돌아가줘. 사랑이란 그런 건 생각이 안 하겠지만 일부러 날 그때는 이 사랑도 또 날 보일 테니까. 차렷 이쁘게 경례. 아우 그래. 아우 그래도 제가 저 저기 한 시간 반 동안.